오, 안녕하세요. 김상태 선생님과 함께하는 이어 신나는 동영상이다. 네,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뭘 해볼까요? 자, 오늘 우리가 배울 내용은요, 이겁니다. 과거를 돌아보는 것이 곧 뭐? 미래를 내다보는 것이다. 이게 무슨 말이냐? 아, 무슨 뭐 역사 시간 같죠? 네. 과거를 돌아본다 뭐예요? 다시 되짚어보는 거지요. 바로 복습입니다. 그러면 뭘까요? 미래를 내다본다? 아, 미리 보는 거지요? 뭐예요? 예습입니다. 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거죠. 복습이 곧 예습이다. 이런 뜻입니다. 우리가 앞에 배우는 내용을 알려면, 뒤에 배우는 내용을 알려면 미리 앞에 배운 내용을 복습해보는 게 가장 중요하다. 오늘 배울 내용, 오늘부터 배울 내용이 특히 그래요. 오늘부터 우리가 배울 내용이 뭡니까? 운동이죠, 운동. 운동입니다. 운동을 알려면 우리가 앞에 배웠던 단원을 잘 복습해야 된다. 뭐 배웠습니까? 힘을 배웠어요. 힘이 운동하고 정말 밀접한 관계가 있어요. 뭐냐? 앞에 배웠죠? 힘의 효과, 즉 힘이 작용하면 나타나는 결과가 뭐냐? 바로 어? 벌써 나오네요. 굉장히 많이 얘기했지만 이 부분이 잘 파악이 안 되기 때문에 우리가 어려운 겁니다. 간단한 거지만 <clears throat> 잘 살펴봐야 돼요. 그러니까 용어 하나하나를 잘 기억해둬야 된다. 힘이 작용하면 결과, 운동 상태를 뭐 한다? 변화시킨다. 변화가 굉장히 중요한 거라 그랬습니다. 운동 상태다, 그게 아니라 운동 상태를 변화시킨다는 사실이 중요하다. 기억해 두시고요. 운동 상태라는 건 결국 두 가지 있다고 그랬죠? 빠르기, 그 다음에 뭐? 운동 방향이다. 빠르기는 이제 우리가 조금 배운 척 하면서 뭐라고 하냐? 속력이라고 합니다. 요건 이제 운동단원 본격적으로 들어가면 배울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힘의 결과 뭐? 운동 상태를 변화시키는데, 달리 말하면 힘이 작용하면 빠르기가 변하거나 운동 방향이 변한다. 두 가지를 잘 기억해 놓으셔야 됩니다. 운동 뒤에 붙는 거 상태냐 방향이냐 구분을 해주셔야 된다는 것도 다시 한번 얘기하겠습니다. 두 가지를 바꾼다. 오 예. 그러니까 당연히 뭐야? 힘을 잘 알아야, 복습을 해야 뭐 배울 운동 단원 미래를 내다볼 수 있다라는 얘기죠. 그러면 자, <clears throat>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면요. 힘이, 어이구, 힘이 아니라 어디 갔어요? 자, 우리가 힘을 얘기할 건데 조금 더 정확하게, 어이구, 야. 에헤이. 조금 더 정확하게 표현하면요.
자, 알짜 힘이라고 얘기할 겁니다. 알짜 힘. 알짜 힘이 없다. 즉 알짜 힘이 뭐다? 영이다. 그러면 무슨 일이 생기냐? 운동 상태가 변한다? 변하지 않는다. 이겁니다. 힘이 운동 상태를 바꾸니까 힘이 없으면 운동 상태를 변화시키지 않는다. 이런 얘기예요. 즉 운동 상태를 잘 안 보이네요. 운동 상태를 빠르기, 그 다음에 운동 방향 이렇게 줄여서 얘기하겠습니다. 빠방이죠. 알짜힘이 영이면 빠방이 변하지 않는다라는 얘기예요. <clears throat> 알짜라는 얘기는 왜 해요? 아, 이 물체에 작용하는 힘의 효과를 다 합친 그거니까, 그 힘이니까 알짜힘이라고 얘기해 주는 거예요. 하나만 가지고는 몰라요. 얘한테 작용하는 걸 전부 합쳐봤을 때 결과를 생각해야 된다. 그래서 알짜 힘이다. 그 다음 그러면 알짜 힘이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알짜 힘이 있으면 뭐야? 빠르기나 방향이 변하겠지요? 빠르기나 방향이 변할 겁니다. 뭐 하면? 알짜 힘이 있으면. 빠르기 방향이 무조건 다 변하는 게 아니라 둘 중에 한 개만 변할 수도 있고 두 개 다 변할 수도 있고, 그게 뭐다? 알짜 힘이 있는 경우다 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힘하고 운동하고 구, 진짜 구체적으로 어떤 관계가 있냐, 우리가 네 가지로 나눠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빨간 거는 운동 방향이에요. 자, 검은 건 뭘까요? 힘의 방향입니다. 그럼 일단 운동을 먼저 이렇게 하고 있다고 생각해 볼게요. 그러면 이때 힘이 일단 제일 쉬운 거, 아, 같은 방향. 자, 힘은 뭐예요? 운동을 바꾸죠. 그러면 이 운동 방향 쪽으로 운동을 바꾸면 어떻게 되겠어요? 빠르기가 빨라지죠. 빠발. 빠변인데 좀 더 구체적으로 하면 빠르기가 빨라지죠. 커지죠. 그 다음에 어이? 요번에는 어떤 방향? 반대 방향입니다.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운동 방향하고 반대로 효과를 내니까 어때요? 빠르기가 변하는 건 똑같은데 빠르기가 느려지죠. 그죠? 이거는 어떻게 보면 되게 쉽죠? 운동 방향 쪽으로 효과를 만드니까 빨라지고 느려지고 이요 빵! 그죠? 아하, 이거 두 개를 합쳐서 뭐라 그래? 나란하다라고 얘기하죠. 운동 방향과 힘이 같거나 반대, 나란한 경우 뭐가 변해요? 빠르기만 변한다. 다음, 운동 방향하고 뭐하고 힘하고 이렇게 수직이면 어떻게 되겠네요? 네, 사랑의 반대말 뭡니까? 무관심이라고 하죠. 완전히 같지도 않고 완전히 반대도 아니야? 완전 관계가 없어. 그럼 뭐? 방향만 변한다. 자, 나란하면 뭐랑 뭐가? 얘네 두 세트가 나란하면 빠변. 그죠? 그 다음에 수직이면 방변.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다. 어? 그러면 우리 하나 남았죠? 어떤 경우에요? 힘, 운동 방향하고 뭐하고? 힘의 방향이 이렇게 비스듬한 경우 어떤 일이 생기겠냐? 자, 얘는 이렇게 운동 방향 쪽으로 바꾸는 효과도 있고 완전 수직인 효과도 있죠? 그러니까 이때는 어때요? 오히려 뽕따 빠방이 둘 다 변하는 거예요. 둘 다. 자, 나란한 경우는 빠변만 있고요. 수직이면 방변만 있고요. 그 다음에 비스듬하면 뭐다? 빠방이 둘 다 변한다. 나란하면 어때요? 빠변. 수직이면 어때요? 방변. 비스듬하면 뭐예요? 빠방이 둘 다 변한다라는 얘기. 자, 결국 우리는 힘의 효과에 대해서 배워봤고, 그러면 운동하고 힘이 있는 경우 없는 경우 두 개로 나눠서 운동 상태를 바꾸냐 안 바꾸냐. 그래서 있는 경우 구체적으로 들어가면 어떻다? 나란한 경우와 수직인 경우, 그 다음에 비스듬한 경우로 나눠가지고 나눠봤다, 생각해봤다. 구체적으로 더 나누면 네 가지 경우가 나온다라는 얘기죠. 요거를 잘 기억해 두고 운동으로 들어가야 덜 헷갈리고요. 요걸 이제 확실하게 알아놓으면 그 다음에 우리가 뭘 합니까? 운동의 용어들이나 속력을 구하는 방법, 이런 것들을 구체적으로 살펴보겠다라는 얘기입니다. 다음 시간에 이제 속력이라든가 단위라든가 이런 것들을 구체적으로 살펴볼게요. 그럼 오늘은 이만 안녕. 일로 들어왔으니까 절로 나갈게요.